안녕하세요. 오늘도 군이 이천강에서 껌딱지 글루텐으로 대박 쳤대요. 껌딱지 글루텐이 어디 있을까요? 대물나라 매장 여기 있네. 안쪽으로 들어오면 있어요. 껌딱지 글루텐. 아, 진짜 이름도 참 특이해. 껌딱지야. 달라붙는 걸 껌딱지라 그러는데 실제로 뭐 찰떡이란나. 껌딱지 글루텐 되겠습니다. 네, 예쁜 찌여사도 오늘 껌딱지 글루텐으로 하루 종일 요걸로 또 열심히 영업을 하면서 또 우리 많은 손님들이 껌딱지 글루텐 들고 가서 이천에서 고기 잡으세요 하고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예쁜 찌여사도 지금 낚시 갈랍니다. <laughs> 가게 문 열어놓고 갑니다. 껌딱지 글루텐 관심 가져주세요. 써볼만 합니다. 새로 나온 어부는 글루텐 종류는 또 한 번씩 써보는 게 좋죠. 옥수수와 삼색 어분이 들어있는 거, 그 다음에 새우가루와 삼색 어분이 들어있는 거, 또 지렁이와 삼색 어분이 들어있는 거. 감사합니다. 오늘은 6월 9일이었어요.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입니다. 끝.